출발대에 진입했습니다. 경주 시작합니다. 렛츠런파크 부산 경남 1경주 출발했습니다. 국내산 6등급 말들의 1000m 승부, 안쪽에 1번 로드투톱 출발이 더디었습니다. 바깥쪽에서 6번 곤조아리와 4번 판타스틱필드 출발이 좋고 그 바깥쪽으로 7번 불의 제왕과 10번 파워풀 대시도 자리하고 있습니다. 유현명 기수와 함께하는 4번 판타스틱필드, 송경윤 기수와 못 맞추는 6번 곤조아리, 4번 6번 두 마리 목차 이내에 접전을 펼치고 있고 7번 불의 제왕과 11번 오버에너지가 그 뒤를 따르고 있습니다. 이제 4코너를 돌아 결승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유현명 기수와 4번 판타스틱필드 앞서 나오기 시작합니다. 2위권과의 거리차를 벌려나가는 인기마 4번 판타스틱필드입니다. 바깥쪽에서는 6번 곤조아리, 7번 불의 제왕, 11번 오버에너지가 거리차를 좁혀오고 안쪽에서는 8번 퓨어댄스도 가지 않고 있습니다. 선두는 4번 판타스틱필드입니다. 3마신 이상 앞서 나가는 4번 판타스틱필드, 그 뒤를 11번 오버에너지가 따릅니다. 4번 11번 두 마리 앞서 있고 안쪽에서는 7번 불의 제왕, 9번 히트삭스입니다. 선두 4번 판타스틱필드, 4번 판타스틱필드가 가장 앞섰고 막판 9번 히트삭스 2위까지 그들은 11번 오버에너지였습니다. 렛츠런파크 부산경남 1경주 인기마인 4번 판타스틱필드 이변은 없었습니다. 직선주로에서 2위권과의 거리차 더 벌려나가면서 우승을 차지했고.